네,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네버랜드라고 하는 새로운 클레이튼 기반의 DeFi 2.0 프로젝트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은 네버랜드의 IDO 화면인데요. 이 IDO라고 하는 것은 초반에 이제 코인들의 hook라고 하는 거버넌스 코인을 흥행 목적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자금, 마케팅비 이런 것들을 이제 충당하기 위해서 자금을 조금 모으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1월 26일 기준으로 18시부터 한국 시간 18시부터 20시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은 30분 정도가 남은 시점인데, 이 시점에서 지금 모인 개수가 IDO라고 하는 것은 이제 흥행이 중요하다고 봐야 되는데요. 이 기준 시간에 9시 반 정도에 모인 게 목표 금액의 5400%, 즉 이제 목표 금액이 총 45만 클레이 정도를 모으려고 했는데 54만 개라고 한다면 계산을 해보시면 45만 8,479 곱하기 54.6700가 되니까 현재 지금 2,500만 클레이 정도를 모으게 되었습니다. 2,500만 클레이 정도를 모으게 되었고, 이제 이거를 이제 참여를 하게 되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는지 요것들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보시면 클레이 밸런스라고 하는 것은 연결된 카이카스 지갑의 클레이 개수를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뭐 max 버튼을 누르시면 좀 오류가 뜬다는 분이 많이 계셨는데, 요게 오류가 떴던 이유는 이제 수수료 부분 때문에 그랬던 거라서 max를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개수를 입력을 하신 다음에 여기 purchase 항목을 이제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눌러보시면 실제 transaction이 발생을 하고요. 그러면 제가 144만 정도 이렇게 이제 공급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하다 보면 네, transaction이 돌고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화면이 바뀔 텐데요. 기존에 이제 있었던 이러한 비율이라든지, 즉 모으려고 했던 퍼센테이지 비율이 바뀔 것이고, 이제 바뀌었죠. 네, 아까 지금 제가 넣어서 이제 5400%에서 5800% 즉까지 모였고, 그 다음에 이제 받을 수량, 즉 이제 제가 넣었던 수량에 비례해가지고 오늘 토탈 풀리는 물량이 22,000개 hook인데, 그게 한 개당 20.84 클레이에 지금 팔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22,000개를 팔리는데, 그러면 제가 넣었던 클레이 개수가 전체 클레이 비례해가지고 몇 배가 된다, 이런 게 나오게 되면 요 개수만큼만 구입이 되는 것이고, 계산을 해보시면 20.84 곱하기 1195개의 hook를 받으면 즉 클레이로는 24,000 클레이만 빠지게 되고, 요거를 제외한 144만 7,927 클레이, 즉 142만 3,000 클레이 같은 경우에는 돌려받게 되는 이렇게 개념이 든다. 즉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24,900 클레이는 hook로 바뀌어서 이제 내가 수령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144만 클레이 중에서 142만 클레이만 우리가 클레이로 돌려받는 것이다. 그래서 주식의 청약 방식과 비슷한 방식이 이렇게 이제 IDO로 진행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네버랜드가 IDO를 진행함에 따라 가지고 상당히 많은 수량의 클레이를 모아서 이제 흥행을 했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1월 26일 하루 동안 상당히 많은 프로젝트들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가장 먼저 영향을 끼친 것은 결국에는 클레이튼의 가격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장이 조금 반등하는 추세이긴 했지만 클레이튼에서 보기 힘든 좀 상승세가 나왔다. 즉, 특히 오후 4시부터의 상승률을 보자면 실제 4시부터는 이제 6시부터 이게 IDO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사전 물량들에 대해서 조금 need가 생겼지 않나. 그래가지고 그때 4시부터 1544원 하던 게 한 100원 가까이 올리는데 좀 영향을 끼쳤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친 것은 경쟁 서비스라고 볼 수 있었던 크로노스에 대한 가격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그 6시가 IDO 시점이었는데요. 네버랜드의 IDO 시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조금 이동이 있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네버랜드의 IDO가 끝난 시점부터는 또 이제 크로노스라든지 이런 쪽으로 또 자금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점에서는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네버랜드가 영향을 끼쳤던 프로젝트가 Donkey에도 지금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기존에 요거 Donkey를 좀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담보로 잡고, 이제 클레이를 그냥 두기는 그래서 이제 클레이튼을 여기 이제 79만 개를 담보로 잡고, 원래는 이제 대출을 받아서 사용하다가 대출을 갚았는데, 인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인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이렇게 벌어졌는데, 요거는 또 어떻게 이뤄진 상황이냐 하면, 여기 보시면 대출 가능한 자산에 지금 클레이튼 자체가 6.99개밖에 안 됩니다. 6.99개밖에 안 되고, 그리고 대출을 받을 때 이율이 927%입니다. 그러니까 927%의 연 이율을 내고 내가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상황인데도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클레이를 대출을 받은 거죠. 즉 클레이를 대출을 받은 이유가 다른 거 없이 그러니까 1월 26일 6시부터 10시까지 있었던 네버랜드의 IDO에 참여를 하는 방법이 클레이튼을 가지고 참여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리스크를 안고 클레이를 사기보다는 다른 것을 담보로 맡기고 클레이를 빌리기만 하면 요 개수적인 측면에서 이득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이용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 같은 케이스도 생길 수가 있었는데요. 요게 찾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찾을 수가 없다 보니까 현재 지금 이자율이 223% 정도 되는데 요 이자율만 받고 그냥 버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까지 있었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상당한 클레이튼 네트워크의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에 영향을 끼친 네버랜드가 정상적으로 런칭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시점으로부터 조금 시간이 지난 시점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클레이의 가격이 상당히 올랐다가 현재 바이낸스 기준으로 10시, 즉 클레이가 이제 돌아오는 시점, 네버랜드에서 그 IDO가 끝났고 그 IDO 기반에서 할당되지 못한 클레이 수량들은 전부 다 이제 풀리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상당한 가격의 하락이 조금 왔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그 경쟁 서비스라고 볼 수 있는 이제 DeFi 2.0의 크로노스의 경우에도 좀 반등을 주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풀렸던 클레이가 일부는 크로노스로 돌아갔던 것도 이렇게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네버랜드의 경우에는 현재 좀 초기 런칭이다 보니까 몇 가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stake 메뉴에 보시면 APY가 조금 읽기도 힘든 정도의 숫자를 보여주고 있는데, 요게 이제 8시간마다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인데 현재 2%대의 이자를 이제 유지하고 있습니다. 2%대 이자를 좀 펌핑하는 것은 런칭 시점으로부터 72시간 동안은 조금 이제 펌핑 시점, 이러한 phase로 설정을 해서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한 72시간까지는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그 다음 이제 혜택으로 볼 수 있는 게 이제 민트인데요. 이 mint에서 ROI 값이 상당히 좀 중요한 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내가 LP를 가져갔을 때 얼마만큼 싸게 살 수 있느냐, hook라는 토큰을 얼마만큼 싸게 구입할 수 있느냐인데, 여기 보시면 hook USDT LP를 50%를 몰아주었습니다. 49.9%를 몰아주었고 나머지 LP들을 33.3%, 뭐 33.3%를 몰아줬는데, 요거의 구성을 잘 보시면 hook와 테더, 즉 이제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를 묶은 LP를 가져오면 가장 이제 대우를 해주는 거죠. 50%의 대우를 해주는 거고, 그 다음으로 USDC와 USDT, 즉 이제 스테이블끼리의 pair, DAI와 USDT stable끼리의 pair, 즉 50%를 받으려고 하면 처음에 이제 hook를 사야 되는 리스크가 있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고서 이제 스테이블끼리만 가져와도 33%를 할인해 주니까 이렇게 현재 지금 팔린 수량이 오픈된 지 1시간이 아직 채 안 됐는데 팔린 수량이 한 500만 불, 뭐 한 50만 불, 10만 불 정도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냐고 하면 요 민트 버튼을 가보시면 민트 수량을 넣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넣으신 다음에 redeem 하실 수 있는 수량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5일 동안 선형으로 받는 겁니다. 5일 동안 선형으로 받는데, 보시면 pending reward라고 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내가 토탈 나중에 총 받을 물량, hook의 물량을 그 pending reward라 하게 되고요. Claimable reward라고 하게 되는 것은 현 시점 5일이라는 시간 동안 중에서 현재 제가 최종적으로 넣은 시점으로부터 한 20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이 20분 동안 이제 선형적으로 받으니까 7.68개는 내가 내 지갑으로 옮길 수 있다. 이러한 의미가 됩니다.
즉 이게 선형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자가 지급하는 시간인 뭐 오전 8시, 그 전에 한국 시간 오전 8시 전에 한번 클레임을 한 다음에 그 클레임된 물량을 이제 stake에서 기존에 stake된 물량 말고 추가적으로 이제 stake를 하게 되면 그 물량 또한 똑같이 동일하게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이러한 구조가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에 좀 뭐 상당한 영향을 끼친 네버랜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린 여러분.